안녕하세요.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, 사실 아니 마음이라는 게 조금만 아니, 조금만 마음을 먹으면 정말 경제적으로 차량을 탈 수가 있는 건데, 사실 요즘은 좀 폼생폼사 시대잖아요.
그쵸, 사람 마음이 또 쉽지가 않아요.
예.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부터 차가 없으면은 막 어, 뭐 남들이랑 어울리지 못하는 막 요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확실히 눈이 굉장히 많이 높아진 건 맞아요. 근데 저는 그 어린 친구들한테도 얘기하고 싶고, 그리고 이제 뭐 세컨카나 이렇게 가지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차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사실상 가져가서 문제가 안 나야 문제가 안 나야 그래도 좀 첫 차 아니면 세컨 카, 아니 본차가 있는데 세컨 카가 말썽 부리면 조금 힘들잖아요. 네, 그런 거를 다 보완할 수 있는 차로 준비를 했으니까 바로 가보시죠. 바로 이 차량인데요. 사실 이 색깔이라는 게 얘 아니었으면 얘 아니었으면은 어울리지 못할 색깔입니다. 민트색으로 들어가 있는데, 그 며칠 전에 그 피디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. 그 구일일이었죠? 지나가다가 그 진주색. 근데 왜 저 차를 저렇게 했냐? 그러니까 구일일이니까 할 수 있잖아요. 예. 근데 이 차도 똑같아요. 사실 뭐 그만큼의 당연히 갭 차이는 느낌, 뭐 예시를 든 거겠지만, 이 차량 민트색이 누가 더 잘 어울리겠습니까? 근데 진짜 레이라서 가능한 시그니처라고 불러도 되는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스펙이 너무 좋아요. 십이 년 등록에 십삼 년형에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을 안 했고, 심지어 완전 무사고에 지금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렇게 따졌을 때 사실 레이가, 야, 레이는 경차 금액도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많겠지만, 이 완벽한 조건을 육백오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취등록세 당연히 안 들어가고요. 보험료 싸고, 그리고 뭐 톨비 싸고, 공영주차장 비용 싸고, 이런 거를 심지어 세금까지도 싸고, 이렇게 타야 경제적으로 타지 않을까. 근데요, 사실 금액만 낮춰놓고 좋은 스펙이라 금액 낮춰서 뭐 깡통이겠거니, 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들어가 있어서 블루투스 기능, 뭐 열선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앞에서부터 뭐 라이트나 이런 거 뭐 크게 문제 없이 쭉쭉 넘어오시죠. 문제가 없는 부분에서 굳이 시간을 쓸 필요는 없으니까는. 심지어 이 타이어도 지금 팔십 퍼센트가 남아 있고요. 어, 경차 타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휠 캡이 껴져 있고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폐차할 때도 유리하고 외형 상태도 유리합니다. 보신 것처럼 여기에 약간의 스크래치만 좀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보더라도 어떠한 문제도 없고요. 뒤에도 지금 팔십 퍼센트 타이어에다가 휠 상태 약간의 스크래치만 들어가 있습니다. 뒤로 쭉 넘어와서 레이의 가장 큰 장점이죠. 당연히 높은 공간과 폴딩이 가능합니다.
폴딩했을 때 얼마나 넓은 공간이 나오면 레이 캠핑차가 나오겠어요. 그만큼 넓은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지금 장점으로 들어가 있고요. 후방 감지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모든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니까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고요. 이쪽 운전석 휠은 문제가 없어서 쭉쭉 넘어가면 되는데 여기 앞에 휀다만 약간의 문콕이 들어가 있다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프레스티지 등급이다 보니까 애초에 기본적인 옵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자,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. 스타트 버튼이 들어가 있어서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립니다. 저희가 이제 이 차량을 확인할 때 처음 느낀 게, 이거 피디랑 오랜만에 같이 나왔거든요. 근데 시동을 걸자마자 에어컨 바람이 너무 잘 시원해요. 그죠? 어, 그래갖고, 어, 에어컨 상태 너무나도 지금 짱짱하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어갖고 확실히 뭐 실내 공간이 다른 레이보다는 조금 이쁘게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좀 아쉬운 거는 내비게이션이 빠졌는데, 사실 블루투스 기능이나 이런 에어컨 잘 나오고 스타트 버튼 같은 경우에는 뭐 스타트 버튼 싸제로 넣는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싸제는 고장이 잘 나더라고요. 가장 안 좋은 리스크는 키가 밖에 있어도 문이 잠, 아, 키가 안에 있어도 문이 잠기는 그런 불상사들이 많은데 순정 스타트 버튼은 그럴 일이 없죠. 근데 이제 내비 아쉬운 거는 어차피 후방 카메라 용도로 쓸 거면은 뭐 저렴하게도 지금 탑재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지금 생각을 해주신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블루투스 기능과 소리 한번 들어보면은
Don't Forget to Remember 김우진 씨가 신청하셨.
어, 지금 소리도 너무나도 잘 나오고 있고요. 에어컨 말씀드렸고 밑에 열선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차량 뭐 사실 실내에서 담배 냄새도 나는 것도 아니고 오염도도 크게 없습니다. 너무나도 좋은데 확실히 중고다 보니까 여기 시트 상태 보시면은 요쪽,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한 판으로 들어가거든요. 여기만 이렇게 사실 복원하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지금 복원 안 된 상태로 구매까지 하셔야 되긴 하니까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. 사실 뭐 레이는 승용차 값 해야 된다, 육백오십이면 크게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만약에 그냥 뭐 기본적인 중고차다 보니까 교환 좀 안고 뭐 등등 뭐, 뭐 소유자 변경 많고 뭐 렌트 이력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냥 그냥 그렇게 나왔다, 금액 딱 맞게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이게 일 인 신조에 렌트 이력 없이 완전 무사고에다가 심지어 프레스티지 등급을 생각한다면 이게 금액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돼버리는 겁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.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차량이니까 뭐 다용도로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